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1970년대입니다. 우리 세상을 정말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10년이죠. 자, 그럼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세상을 바꾼 이 10년, 도대체 그 원동력은 뭐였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찾아가 보시죠. 1970년대는요, 그냥 여러 사건이 쭉 일어난 시기, 그게 아니었어요. 뭐랄까, 사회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실험실 같았다고 할까요? 기존의 모든 것에 대해서 이게 진짜 최선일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막 찾아 헤매던 그런 때였죠. 이 시대에 왜 그렇게 문화적으로 엄청난 에너지가 터져나왔는지 이해하려면요, 먼저 당시 사회를 꽉 짓누르고 있던 그 압박감을 느껴봐야 해요. 사회, 정치, 경제, 진짜 모든 면에서 뭔가 터지기 일보 직전에 그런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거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가볼까요? 도대체 뭐가 당시 사회에 그렇게 팽팽한 긴장감과 불확실성을 불어넣었는지 그 핵심적인 갈등과 위기 상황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시대를 뒤흔든 압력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베트남 전쟁과 그에 맞선 반전운동이었죠. 전쟁의 참상이 TV로 생중계되면서 미국 사회가 완전히 둘로 쪼개졌거든요. 두 번째는 여성운동, 인권운동이에요. 원래 그런 거야 하고 당연하게 여겨졌던 차별에 정면으로 의문을 제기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오일 쇼크. 갑작스러운 기름값 폭등이 전 세계 경제를 그냥 휘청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그냥 신문 일면에 나오는 남의 얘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와, 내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사회의 기반이 흔들리는구나 하는 불안감을 모두가 피부로 느꼈고요. 자연스럽게 이대로는 안 된다는 강력한 변화의 목소리가 터져 나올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럼 이렇게 압력으로 가득 찬 환경에서 특히 기존 세대의 가치관에 글쎄올시다 하고 의문을 품기 시작한 젊은 세대는 과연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여기가 핵심입니다. 이 모든 문화적인 변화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그 정치적 혼란, 경제적 불안에 대한 아주 직접적인 반응이었던 거예요. 말하자면 기성세대가 만들어 놓은 세상에 대한 저항이었던 셈이죠. 이걸 보면 당시의 갈등이 한눈에 들어오죠. 한쪽에는 순응, 권위, 기존의 룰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전통적인 사회 질서가 딱 버티고 있었고요. 그 반대편에는 어떻습니까? 히피 문화로 대표되는 내 멋대로 살겠다, 개인의 자유와 개성을 외치는 새로운 물결이 정말 거세게 일어났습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가치관의 대충돌이었어요.
이런 문화혁명은 새로운 표현 방식을 타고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밥 딜런 같은 가수들의 음악이나 택시 드라이버 같은 영화들은 당시 사회의 어두운 면을 정말 정면으로 보여줬죠. 또 최초의 지구의 날이 선포되면서 환경보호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TV 같은 대중매체가 이런 새로운 생각들을 이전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되는 속도로 집 안방까지 배달해줬다는 겁니다. 이런 문화적 폭발이 가져온 결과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사람들의 일상과 가치관이 말 그대로 뿌리부터 흔들렸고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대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이 과정을 현대화의 도미노 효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먼저 도시화랑 산업화가 막 빨라지면서 사람들이 도시에 모여 살게 되죠. 그러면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만들어지고 이게 젊은 세대가 성공이나 행복에 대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갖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새로운 가치관은 곧바로 뭘로 이어졌을까요? 바로 개인의 취향을 마음껏 표현하는 소비 문화의 발달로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런 새로운 가치관을 패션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표현했어요. 예를 들어서 나팔바지를 입는다거나 특정 음악을 듣는 게 그냥 내 취향이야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회에 메시지를 던지는 강력한 자기 표현 수단이 된 거죠. 패션이 곧 나 자신을 말해주는 시대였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격동적이고 또 창의적이었던 10년이 우리에게 남긴 궁극적인 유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1970년대를 딱 한마디로 정의해야 한다면 아마 이 문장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없을 겁니다. 바로 변화와 실험의 시대였다는 것. 결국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놀라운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1970년대에는 참 역설적이게도 그 엄청난 사회적 압박이 오히려 위대한 창의성을 폭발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해낸 10년이었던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1970년대 화두를 오늘날 우리 시대로 한번 가져와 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를 정의하게 될 우리 시대의 실험은 과연 무엇일까요?